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삼 년 차 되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정말 너무 어이가 없는데 이게 저나 저희 남편의 문제인지 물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씁니다. 만약에 제가 너무하단 사람이 더 많으면 제가 시부모님께 사과드리려고요. 하지만 일단은 저나 남편이나 이번엔 시부모님이 너무해도 정말 너무하셨다 싶고 마음도 많이 다쳐서 그래서 차라리 안 보고 사는 쪽으로 마음을 굳힌 게 사실입니다. 궁합도 안 본다는 네 살 차이의 남편과는 사내 커플로 만났습니다. 좋은 직장 동료 사이로 몇 년을 지내다가 남편이 먼저 정식으로 사귀자고 고백을 해와서 발전한 관계예요. 다만 회사가 사내 커플을 좋아하지 않다 보니 나름대로 남편도 저도 조심스럽게 관계를 이어갈 수밖에 없었네요. 하지만 사내 커플이라는 게 사귀는 당사자들을 제외하고는 모두가 알고 있다는 말처럼 사귄 지 반년쯤 됐을 때는 이미 눈치 빠른 사람들은 저희 사이를 다 알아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의반타의반으로 제가 이직을 했고 지금은 서로 다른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이직한 이후로도 저희는 이 년을 더 만났는데 사람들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진 덕분이라고 해야 할지 큰 문제나 잡음 없이 비교적 원만한 만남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결혼 이야기를 꺼냈을 때도 크게 고민하지 않고 좋다고 했네요. 그리고 프로포즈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양가 식구들과 주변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부부의 연을 맺었지요. 작년에는 남편하고 저하고 반반씩 닮은 딸도 태어나서 정말이지 하루하루가 행복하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 생활이라는 게 정말 저랑 남편만 잘 지내서 되는 게 아니네요. 시부모님과의 갈등은 어떻게 보면 아주버님과 남편 사이의 해묵은 감정에서 시작되었다고 봐도 무리는 아닐 것 같아요. 남편에게는 위로 두 살 차이가 나는 아주버님이 계십니다. 저희보다 훨씬 일찍 결혼해서 이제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이도 있지요. 그런데 그 아주버님하고 남편 사이가 영 좋지를 못해요. 이건 남편 집안 문제이기도 하고 남편의 입장에서만 들었기 때문에 정확히 이야기하기는 어렵지만 남편 말로는 어려서는 아주버님한테 이유도 없이 그렇게 많이 맞았다더라고요. 형제간의 싸움이 원래 흔한 일이라곤 하지만 한 번은 너무 심하게 맞아서 코뼈가 부러지기도 했었다니 도가 지나쳐도 한참 지나쳤던 거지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도 시부모님께서는 이게 다 동생인 저희 남편이 맏형인 아주버님을 화나게 해서 그런 거라며 맞을만 했다는 식으로 대하셨고 나아가 늘 동생인 남편이 먼저 사과할 것을 강요하셨답니다. 저는 당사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얘기를 듣고는 정말 경악을 금치 못했네요. 그리고 그 차별은 두 사람이 성인이 된 이후로도 이어졌는데 솔직히 시부모님 재산이니 제가 왈가왈부할 일은 아니지만 아주버님이 결혼할 때는 시댁에서 일억을 받아갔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저희 시부모님이 돈이 많으신 것도 아니에요.
남편에게 듣기로는 두 분이 지금 살고 계시는 아파트, 어떻게 보면 유일한 재산이자 노후자금인데 그걸 담보로 대출을 받아주셨더랍니다. 그런데 저희 결혼할 때는 이천만 원 보태주시면서도 얼마나 생색을 내셨는지 몰라요. 그리곤 하시는 말씀이 누구 집 아들은 장가가면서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돈을 턱하니 주고 갔다는 둥, 부모 차를 바꿔줬다는 둥. 한마디로 듣기 거북한 말씀만 골라서 하시더라니까요. 그래도 가정을 꾸린 이후로는 남편이 스스로 자기 마음을 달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혼자서 옛날 생각하면서 아주버님 미워하고 시부모님 원망해봤자 남는 게 뭐가 있겠냐면서 자기 나름대로 어떻게든 풀어보려고 하더라고요. 시부모님 생신이고 명절이 돌아오면 자기 딴에는 잘해드려보려고 모시고 나가서 외식도 하고 용돈도 보내드리고 알아주고 고마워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는데 혼자 어떻게든 잘 지내보려고 고군분투하는 남편의 모습을 지켜보자니 어찌나 딱하던지 왜 피를 나눈 식구들이라는 사람이 저런 걸 몰라줄까 싶어서 괜히 저까지 속상하고 답답했지요. 그러다 올해 시아버지 환갑을 어떻게 할지 이야기가 나오면서 기어이 일이 터졌습니다. 사실 시아버지 환갑은 이 년 전이었는데 그때는 시국이 시국인지라 어디 여행 갈 상황이 못 되었거든요. 그래서 상황 봐서 상황 나아지면 하고 미루다가 올해는 꼭 가자 이렇게 된 건데요. 문제는 언제 어디로 가느냐였습니다. 저희는 둘 다 직장인인 만큼 어느 정도는 주변 눈치를 살피고 휴가를 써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아주버님네는 장사를 하니까 성수기도 피하고 주말도 피해서 평일에만 여행을 갔으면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과 제가 그렇게는 어렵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시부모님도 저희더러 아주버님네 뜻에 따르라는 식으로 나오시대요. 그리고 이때까지도 시댁과 어떻게든 잘 지내보고 싶어 하던 남편이 저한테 정말 미안한데 회사에 어떻게 이야기를 좀 해볼 수 있겠냐고 해서 쉽진 않겠지만 그렇게 해보기로 했지요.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번엔 아주버님이 계속해서 해외로 여행을 가자고 고집을 피우는 거예요. 아이한테 세상이 넓다는 걸 보여주고 싶으시다나요. 뭐 굳이 따지자면 무슨 의도인지는 이해가 갔지만 문제는 저희 딸은 겨우 돌이 지난 상황이었는데 그렇다 보니 저희 입장에선 비행기를 태우고 장거리 여행을 간다는 게 전혀 내키지가 않더라고요. 솔직히 그 시기에 해외로 여행을 갔다 온다고 해서 뭘 기억이나 할 수 있겠어요? 까놓고 말해서 딸이랑 저는 죽어라 고생만 하다 올 게 뻔했지요. 그래서 제가 저랑 애는 빠지겠다 했습니다. 같이 가봤자 서로 힘만 들 것 같다고요. 그랬더니 이번엔 형님이 나서서는 그러면 자기 혼자 시부모님을 챙겨야 하는데 어떻게 그러냐면서 저더러 너무하다고 야갔답니다. 그렇게는 절대로 안 된다나요. 그리고 이때는 저도 야간내 어떤 내 소리를 들으니까 마음이 팍 상하더라고요. 일정이고 여행지고 뭐하나 저희 입장은 생각하지도 않고 자기들 뜻대로만 하려고 들면서 말이라도 곱게 하던가 정말 우리를 뭘로 보고 저러는 건가 싶었지요.
하지만 정말로 아주버님네랑 저희랑 한바탕 하게 된 건 그런 와중에 돈 이야기가 나오면서였습니다. 여행지도 정하지 못한 상황이었지만 당장 시부모님도 아주버님네도 돈에 관해서는 가타부타 말이 없길래 제가 남편에게 예산이 어떻게 되냐고 물었어요. 저는 솔직히 저희 건 저희가 내고 아주버님네 건 아주버님네가 내고 시부모님 건 자식들이랑 반반을 하던지 여행지에 따라서 시부모님이 얼마 정도 보태시지 않을까 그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저희 친정어머니 환갑도 그런 식으로 했었으니까요. 그런데 아주버님이 하시는 말씀이 가관이었습니다. 저희는 휴가를 써도 월급이 나오지만 당신들은 가게 하루 닫을 때마다 하루 장사 손해를 보는 거라면서 그러니까 저희더러 돈을 더 내라는 거예요. 일 안 하고도 돈 벌지 않냐면서 얼마가 나올지도 모르는 여행비의 삼분의 일을 내랍니다. 나머지는 자기들이 내겠다나요. 그 황당한 계산법을 어찌나 당당하게 들이밀던지 어이가 없어서 기도 안 차대요. 도무지 말이 안 된다 싶어서 제가 그럴 것 같으면 저흰 안 가겠다 했습니다. 그냥 아주버님네가 시부모님 모시고 다녀오시라고, 저희는 저희대로 시부모님 모시고 나중에 따로 갔다 오겠다고요. 너무 화가 났지만 그래도 윗사람이니까 네가 틀렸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그런 식으로 면박 죽인 그래서 화를 눌러 참으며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아주버님하고 형님이 저희 보고 따로 좀 만나서 이야기를 하자대요. 그래서 만났습니다. 카페에 도착하니 먼저 도착한 아주버님이 아랫사람이 돼가지곤 십 분이고 십오 분이고 일찍 나와 있어야 하는 거 아니냐면서 보자마자 싫은 소리를 퍼붓더라고요. 자기들이 마음대로 한 시간이나 앞당겨놓고 무슨 저런 억지를 쓰나 싶었지만 하래기만 하고 들어가자 싶어서 무슨 일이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도대체 가족 행사인데 왜 이렇게 비협조적이냐는 거예요. 일정도 딴지를 걸고 행선지도 딴지를 걸고 이제 돈 가지고 그러느냐고요. 그러자 남편이 형이야말로 너무 이기적이지 않냐 하면서 전에 없이 조목조목 따지고 들었습니다. 아버지 생신은 칠월 말이니까 기왕 가는 거 맞춰서 가면 좋겠는데 구월 그것도 평일에 가자 하니 그건 직장인인 우리 입장은 전혀 고려 안 한 거 아니냐. 우리네도 어린데 뭐 한다고 비행기까지 태워서 고생을 하러 가겠냐고 당연히 안 내킨다. 그리고 비용은 이리저리 따지는 것도 우습다. 각자 부담하던지 아니면 같이 안 가는 게 맞다. 그리고 남편이 이렇게 따지고 들자 아주버님도 그렇고 형님도 그렇고 얼굴색이 점점 달라지더니 급기야는 싸가지가 있네 없네. 갑자기 상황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욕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이도 없고 그렇다고 같이 욕을 하고 싸우기도 싫어서 그냥 저희 부부가 먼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어쨌든 남편하고 아주버님이 화해를 해도 해야 할 일이고 그걸 그렇다고 제가 나서서 이래라 저래라 할 일도 아니다 싶어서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어쨌든 시아버지 환갑이라는 행사가 있으니 두 형제가 어떻게 결론을 지어도 짓겠지 하고 내버려둔 거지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시어머니한테 욕을 먹게 될 거라곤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싸움이 있고 며칠 지나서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그리고 대뜸 저를 나무라시더군요. 보아하니 아주버님한테만 상황을 들으신 것 같았는데 저희더러 돈 좀 번다고 그 형이 이렇게 저렇게 배려 좀 해달라는 걸 고깝게 듣고 대들었냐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었다고 상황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머님이 됐다고 제가 하는 말은 하나도 듣기 싫다 하시대요. 아주버님이 저희 남편 때문에 마음 상해서 여행이고 뭐고 안 간다고 그랬다고요. 그러면서 저더러 제가 제일 문제랍니다. 너는 거기서 제일 아랫사람이 돼가지고는 좀 해실실 웃으면서 어떻게 분위기 좀 띄워보고 해야지 뭐하고 있었냐고요. 아주버님한테 이렇게 저렇게 애교도 부리고 첫째한테도 좀 언니 언니 해가면서 살갑게 말하면서 눈치 좀 살피지 그랬냐며, 그리고 지금도 네 남편더러 당장에라도 가서 사과하게끔 만들어야지 화해시킬 생각은 안 하냐고 저더러 생각이 짧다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황당해서 아주버님이나 남편이나 둘 다 어린애들도 아닌데 제가 뭘 나서서 화해를 시키고 말고 하느냐 그랬습니다. 그리고 왜 저한테 그러시냐고, 이러면 오히려 아들들 불러놓고 혼쭐을 내셔야 하는 거 아니냐고 했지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형인 아주버님이 먼저 동생인 저희 남편에게 손 내밀고 사과하시면 어디 문제라도 생기냐고, 왜 매번 저희 남편만 가지고 그러시냐고 저도 같이 화를 내버렸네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무슨 일이건 간에 아랫사람이 숙이고 들어가는 게 맞다면서 이게 다 제가 생각이 짧아서 이 사단이 난 거라고, 저더러 혹시 이렇게 형제간에 싸움 붙여가지고 시댁하고 틀어지면 넌 편할 거라고 생각한 거냐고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시는데 정말 아주버님이 누굴 닮았는지 알만하겠더군요. 그리고 저도 도저히 화를 참을 수가 없어서 어머님 편하실 대로 생각하시라고 소리를 지르곤 전화를 먼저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그간 남편이 이런 시어머니와 아주버님 밑에서 얼마나 고생을 했을까 싶어서 마음이 정말 안 좋더라니까요. 그리고 그날 저녁 퇴근한 남편에게 시어머니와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처음엔 가만히 듣고 있던 남편도 결국 감정이 주체가 안 되었던 모양이 돼요. 남편이 이렇게 된 거 여행이고 뭐고 가지 말자면서 자기도 이제 지쳤답니다. 저도 그런 남편을 딱히 설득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했어요. 남편이 저를 물끄러미 쳐다보더니 여러 가지로 볼낯이 없고 미안해 하는데 정말 속상하대요. 그리고 한 달 동안은 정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희도 시댁이나 아주버님한테 연락을 하지 않았지만 그쪽에서도 연락은 전혀 오질 않았기에 솔직히 처음 며칠은 신경이 쓰였는데 그것도 일주일이고 이주일이고 시간이 흐르니 별 생각도 안 나고 에라 모르겠다 싶대요. 그러다 엊그제 시어머니께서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생각지 못한 어머님의 방문에 당황스러웠지만 일단은 들어오시게 했지요.
그리고 식탁 앞에 앉으신 시어머니께선 저희를 한번 노려보시더니 언제까지 그렇게 고집을 부릴 거냐면서 정말로 여행이고 뭐고 안 갈 거냐며 말문을 여셨어요. 그리고 저는 이때만 해도 시어머니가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미시러 오셨구나. 민망해서 미리 연락을 못 주셨나 보다 하는 생각에 티는 안 냈지만 다행이란 생각에 안도감을 느끼곤 저에게 막말하신 건 그새 잊은 채 감사한 마음뿐이었지요. 그런데 그건 제 착각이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선 한숨을 내쉬시더니 니들이 아무리 고집을 부려도 그거 무서워할 사람 하나 없다면서 여행 가기 싫으면 가지 말라고 대신 시아버지 환갑이니까 돈이나 내놓으라 하셨거든요. 아들 며느리 노릇은 해야 할 거 아니냐면서 계좌로 보내던지 지금 현찰로 주던지. 정말이지 그 소리를 듣고 순간 말문이 턱 막히대요. 그리고 옆에 있던 남편이 어디 나한테 돈 맡겨놨냐고 소리를 지르면서 어머님을 내쫓아버리대요. 이후로 결국 시아버지 환갑이고 뭐고 다 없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남편더러 그따위로 할 거면 결혼할 때 보태준 이천만 원 도로 내놓으라고 하셨는데 남편이 축의금 가져가지 않았냐고 그래서 십 대 내가 냈다며 그거 따지고 들고 정말 제 입으로 말하기 뭐하지만 모자지간에 궁상맞고 찌질한 대화가 오고 갔으니 당분간 아무 일 없듯 다시 보긴 어렵지 않겠나 싶을 뿐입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는 문자로 계속 이게 다 제가 마누라 노릇, 며느리 노릇, 아랫사람 노릇을 못해서 그렇다고 정말이지 하루가 멀다 하고 싫은 소리를 보내셔서 제가 마지막에 아들 둘 자식 교육만 제대로 시키셨어도 이 사단이 났겠냐고 답장해드렸어요. 그랬더니 더는 뭐라고 오지는 않대요. 남편을 보고 있으면 측은해요. 하지만 정작 당사자인 남편은 이제 오히려 마음이 편하답니다. 이제 자기한테 가족은 저랑 딸뿐이라면서 다른 데 쓸데없는 데다 에너지 낭비하고 싶지 않다고 저더러 걱정 말라네요. 오히려 저한테는 미안하기만 하다면서요. 그래서 저도 더는 생각 안 하고 지내려고 하고 있고요. 하지만 정말 제가 잘못한 건가요? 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제발 정신 차리고 제 탓 좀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시어머니나 시아버지 두 분 다 아들 얼굴 다시 보고 손녀 얼굴 다시 볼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걸 깨우치셨으면 좋겠네요.